그날도 은행 앞은 조용했지만 누군가의 발자국만은 어김없이 들려왔습니다. 흙먼지 묻은 신발, 해진 외투, 그리고 손에 꼭 쥔 낡은 동전 지갑 하나. 누가 봐도 평범한 시골 할머니였지만 그녀의 하루엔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이야기 시작 전에 더 많은 시니어 이야기와 감동 사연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저에겐 정말 큰 힘이랍니다. 박금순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은행 문이 열리기 전부터 문 앞 벤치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시간만큼은 지켜야 하는 약속처럼요. 직원들이 오늘도 오셨네요 라며 인사할 때면 금순은 늘 같은 미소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언제나 100원짜리 동전 하나가 쥐어져 있었고 입금 창구로 향하는 발걸음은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이거 제 통장에 넣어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습니다. 신입 직원 이태훈은 처음엔 그 행동이 귀엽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며칠, 몇 주, 그리고 몇 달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모습에 그는 점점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왜 굳이 매일 100원씩일까? 태훈은 어느 날 조심스럽게 전표를 넘겨보며 입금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통장에는 날짜가 하루도 빠짐없이 적혀 있었고 매번 100원씩 차곡차곡 쌓여 있었죠. 작은 숫자였지만 그 안엔 무언가 지워지지 않는 사연이 느껴졌습니다. 은행 안은 분주했지만 금순이 떠난 자리만은 유독 고요했습니다. 그녀가 다녀간 의자엔 따뜻한 체온이 남아 있었고 창구 유리엔 손바닥 자국이 희미하게 남았어요. 태우는 그 흔적을 바라보며 알 수 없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단순한 고객이 아니라 무언가 사연을 품은 사람 같았거든요. 그날 오후 직원들 사이에서 금순의 이야기가 오르내렸습니다. 그분 매일 오시죠? 돈은 100원뿐인데 뭐 하려는 걸까요? 그냥 외로운 거 아닐까? 말동무 찾는 거지. 그 대화를 듣던 태호는 어딘가 불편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분은 이유가 있으신 것 같아요. 라고 중얼거렸죠. 퇴근 무렵 유리창 너머로 금순이 다시 보였습니다. 은행 앞 가로등 아래 그녀는 하늘을 한참 바라보다가 천천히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 뒷모습은 외롭지만 단단했고 마치 매일 같은 자리를 지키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태호는 매일 아침 그녀의 도착 시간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채 그의 시선은 점점 금순을 향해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직은 몰랐습니다. 그 평범한 100원이 이 은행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게 될 줄은요. 은행 문이 열리자 차가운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그날따라 금순은 평소보다 늦게 도착했지만 여전히 손에는 100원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피곤함이 묻어 있었고 눈빛은 어딘가 멀리 향해 있었어요. 창구 너머에서 이태호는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할머니, 매일 100원씩 넣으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금순은 잠시 멈칫하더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질문에 놀란 듯, 그러나 곧 미소를 지으며 짧게 답했죠. 그냥 내 일상이에요. 그 말 한마디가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나레이션이 이어집니다. 태호는 대답을 들었지만 오히려 더 궁금해졌습니다. 단순한 일상이라기엔 그녀의 행동엔 의식처럼 반복되는 절실함이 있었어요. 은행 안에는 사람들이 드나들었지만 태훈의 시선은 금순에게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통장을 돌려받자 작은 손으로 가볍게 쓸어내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앉아 볼펜으로 무언가를 메모했습니다. 그녀의 노트에는 작은 글씨로 날짜가 빽빽히 적혀 있었어요. 4월 2일 입금 완료. 약속 지킴. 4월 3일 입금 완료. 민재 생각남. 태우는 멀리서 그 장면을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약속이었음을 느꼈죠. 점심시간이 되자 직원들의 대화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할머니 치매라던데? 아니야, 그냥 외로워서 그런 거래. 그 말에 태훈의 손이 멈췄습니다. 그는 그 대화가 불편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그분은 이유가 있으신 것 같아요. 퇴근길, 그는 금순이 사라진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해질 무렵 낡은 골목길 끝에 작은 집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창문에는 오래된 사진들과 영수증이 빼곡히 붙어 있었습니다. 그중 한 장 아이의 사진 밑에 민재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죠. 그 순간 태훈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그녀의 인생을 알고 싶은 진심이었어요. 그날 아침 은행 문이 열리자 낯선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평소엔 가장 먼저 오던 금순이 보이지 않았어요. 직원들은 그저 오늘은 늦으시네 하며 가볍게 웃었지만 태호는 어딘가 불안했습니다. 어제 그녀의 손이 유난히 떨리고 숨이 가빴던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점심 무렵이 되어도 금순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자리가 비어있는 은행 로비는 평소보다 훨씬 넓고 조용하게 느껴졌습니다. 태호는 창구 뒤에서 몰래 통장을 꺼내 확인했습니다. 그 속에는 어제까지의 입금 내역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래 누군가 급히 써둔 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손자 등록금 통장. 마지막까지 꼭 지켜야 해. 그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손자? 태훈의 머릿속에 여러 장면이 스쳤습니다. 창문 너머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던 그녀의 눈빛, 노트에 적힌 날짜들, 그리고 매일 반복되던 입금. 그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닿지 못한 사랑의 신호였던 겁니다. 태호는 참지 못하고 창구를 나섰습니다. 동료들이 어디 가요? 하고 묻자 그는 대답 대신 고개만 숙였죠. 그리고 곧장 금순이 살던 골목으로 향했습니다. 바람이 세게 불었고 종이 한 장이 허공에서 그의 발 앞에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금순의 집 앞에서 날아온 낡은 영수증이었습니다. 입금 100원, 4월 7일. 그 글씨는 오래되고 희미했지만 숫자보다 마음이 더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태우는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습니다. 대답이 없자 그는 문틈으로 눈을 들이밀었어요. 방 안은 조용했고 햇빛이 희미하게 비쳤습니다. 벽에는 수십 장의 입금 영수증이 규칙적으로 붙어 있었어요. 그 아래에는 낡은 통장 한 권이 놓여 있었습니다. 표지에는 희미하게 적혀 있었죠. 민재의 대학 등록금. 태호는 말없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방 안은 작고 오래되었지만 그 속에는 한 여인의 지난 세월과 사랑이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그는 통장을 살며시 들어 올리며 속삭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돈이 아니네요. 약속이었군요. 그날 이후로 태훈의 시선은 바뀌었습니다. 고객의 얼굴이 아니라 그들의 사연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매일 100원씩의 입금이 누군가에겐 인생을 버티게 한 이유가 될 수도 있다는 거요.
다음 날 아침 은행 로비는 이상하리만큼 적막했습니다. 늘 창가 자리에 앉아있던 금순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번호표 기계의 불빛만이 조용히 깜빡였고 직원들 사이에는 은근한 불안감이 흘렀습니다. 태훈은 괜히 문 밖을 내다봤습니다. 빗방울이 유리창에 떨어지며 번지는 가운데 어제 그녀의 마지막 미소가 떠올랐어요. 그녀가 떠나던 뒷모습, 떨리던 손, 그리고 그 낡은 통장. 오늘은 안 오시네. 혼잣말이 새어나왔지만 누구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점심이 지나도 오후가 되어도 금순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자리가 비어있는 은행은 유난히 쓸쓸했죠. 창구 옆에 놓인 의자 위엔 그녀가 매일 두고 가던 동전지갑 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태호는 그 흔적을 손끝으로 더듬으며 잠시 멈춰섰습니다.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이 그의 가슴을 조여왔어요. 퇴근 무렵 그는 결국 결심했습니다. 가봐야겠어요. 동료들이 고개를 들었지만 이유를 묻지 않았습니다. 태훈의 표정만으로도 모두가 알 수 있었거든요. 그가 어디로 향하는지를요. 골목길은 비에 젖어 있었고 바람엔 젖은 흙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작은 집의 창문에는 여전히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죠. 태훈은 문을 두드렸습니다. 할머니, 저예요. 은행의 태훈이에요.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문을 밀었습니다. 방 안은 고요했고 공기 중에는 오래된 먼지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벽에는 빼곡하게 붙은 입금 영수증들, 그 아래 낡은 편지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위엔 단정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죠. 이 돈은 내 손자가 대학 가는 날 꼭 전해주세요. 태훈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알았습니다. 금순의 하루하루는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사랑을 쌓는 시간이었다는 걸요. 그는 편지를 조심스레 접어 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창밖으로 보이는 어둠 속에서 어딘가로 떠나간 그녀의 마지막 발자국을 떠올렸습니다. 그 발자국은 마치 약속처럼 희미하지만 분명히 남아 있었어요. 이틀이 지나도 금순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빈자리가 은행 안의 공기마저 무겁게 만들었어요. 태호는 책상 위에 올려둔 그녀의 편지를 수십 번도 넘게 바라봤습니다.
봉투에는 단정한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박금순 올림. 그는 조심스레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엔 얇은 편지지 한 장과 오래된 통장이 들어 있었어요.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가진 게 많지 않아요. 그래도 이 돈만큼은 내 손자가 대학에 가면 꼭 쓰게 해주세요. 그는 숨을 삼켰습니다. 손끝이 떨렸고 눈앞의 글씨가 흐릿해졌습니다. 그 통장을 펼쳐보니 날짜가 하루도 빠짐없이 빽빽하게 기록돼 있었죠. 하루도 쉬지 않았네. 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태호는 바로 구청 복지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금순의 이름을 말하자 직원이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분 지난주에 돌아가셨어요. 혼자 지내셔서 며칠이 지나서야 이웃이 발견했대요. 그 말이 끝나자 태훈의 가슴이 서늘하게 식었습니다. 그는 손에 든 편지를 꼭 쥐었습니다. 손끝이 아플 정도로 힘을 줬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이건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한 생의 기록이었으니까요. 금순의 손길이 남은 종이의 온기가 아직도 느껴졌습니다. 퇴근 후 그는 다시 그 골목을 찾았습니다. 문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부드럽게 흔들렸고 벽에 붙은 영수증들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편지를 벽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약속은 제가 지킬게요, 할머니. 그 순간 방 안으로 스며드는 저녁 햇살이 금빛으로 번졌습니다. 먼지가 빛을 타고 천천히 흩날렸고 그 속에서 금순의 미소가 어렴풋이 보이는 듯 했습니다. 태호는 눈을 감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소원을 반드시 이루겠다고요. 며칠 뒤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태호는 손에 편지와 통장을 들고 시청 앞에 작은 버스 정류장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옆에는 얇은 종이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어요. 그 안엔 박금순이라는 이름이 적힌 통장과 손자에게 전해주세요라 적힌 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버스가 도착하자 그는 조용히 타서 창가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는 젖은 들판과 벚꽃이 함께 스쳐 지나갔어요. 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젠 약속을 전할 시간이네요, 할머니. 서울의 한 보호시설. 태우는 담당 직원에게 금순의 편지를 내밀었습니다. 민재라는 아이를 찾고 싶습니다.
이 통장의 주인, 그분의 손자예요. 직원은 잠시 놀란 듯 하다가 명부를 뒤적였습니다. 잠시 후 그녀의 입에서 그 이름이 나왔습니다. 박민재 있습니다. 이제 막 20살이 됐어요. 잠시 뒤 문이 열리고 한 청년이 들어왔습니다. 키가 크고 말수가 적은 그는 낯선 눈빛으로 태훈을 바라봤어요. 민재 씨죠? 이걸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태훈은 봉투를 조심스레 내밀었습니다. 민재는 멍하니 그것을 받아들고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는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낡은 통장과 짧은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민재야, 할머니는 네가 잘 자라줘서 참 고맙다. 이건 아주 작은 선물이야. 너무 늦게 전해줘서 미안하다. 글씨는 삐뚤삐뚤했지만 한 글자 한 글자에 정성이 묻어 있었습니다. 민재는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가가 붉게 물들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기억나요. 손잡고 장 보러 가던 길, 그 냄새까지도요. 태훈은 잠자코 그를 바라봤습니다. 금순이 남긴 사랑이 이제야 닿은 순간이었죠. 잠시 후 민재는 통장을 꼭 쥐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말했습니다. 이 돈 그냥 쓰지 않을 거예요. 할머니 이름으로 다시 시작할게요. 그의 눈빛은 맑고 단단했습니다. 태훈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그 순간 창밖으로 빗방울이 멎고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따뜻하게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몇 달 뒤 은행 로비 한켠이 새롭게 꾸며졌습니다. 하얀 벽에는 작은 액자가 걸려 있었고 그 안에는 한 줄의 문구가 새겨져 있었어요. 작은 약속이 큰 사랑이 됩니다. 박금순 기념 코너. 그 아래에는 오래된 동전 지갑과 낡은 통장이 유리 진열장 속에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태호는 새벽 출근길마다 그 앞에 잠시 멈춰 섰습니다. 그는 이제 지점의 주임이 되어 있었죠. 하루의 시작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시작됐습니다. 그곳을 바라볼 때마다 그는 마치 금순이 여전히 이곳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점심 무렵 한 초등학생이 어머니 손을 잡고 은행에 들어왔습니다. 저기요, 저도 저금하고 싶어요. 작은 손에는 동전 하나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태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물론이죠.
아주 좋은 시작이에요. 그는 아이의 동전을 통장에 넣어주며 살짝 웃었습니다. 순간 아이의 환한 얼굴이 마치 오래전의 금순을 닮아 보였어요. 그 작은 입금 내역이 등록되는 순간 화면 속에는 입금 100원이라는 문구가 떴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태훈의 마음속엔 조용히 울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매일 조금씩 사랑은 이렇게 쌓이는 거란다. 은행 안은 평범한 하루처럼 분주했지만 그 한 구석만큼은 언제나 따뜻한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태훈은 사람들의 발걸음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이젠 그 약속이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두의 이야기로 바뀌고 있다고요. 그는 고개를 들어 벽의 액자를 바라봤습니다. 빛이 유리 위로 반사되어 박금순이라는 이름이 환하게 빛났어요. 그 미소 속에는 이제 외로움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바꾸어준 사랑의 기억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태훈은 천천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잘 보고 계시죠? 그의 목소리는 잔잔했지만 은행 안의 공기는 유난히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또 다른 손님이 조용히 100원을 들고 창구로 걸어왔습니다. 그 순간 이야기는 다시 이어지고 있었어요. 수년이 흐른 뒤 봄 햇살이 다시 고요한 마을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새로 단장된 은행 앞 젊은 남자가 천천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박민재, 이제는 어엿한 청년이 되어 있었습니다. 손에는 오래된 통장 한 권이 들려 있었고 표지엔 여전히 박금순이라는 이름이 선명했어요. 로비 한편의 기념 코너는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민재는 유리 진열장 앞에 멈춰섰습니다. 낡은 동전 지갑과 통장, 그리고 작은 약속이 큰 사랑이 됩니다라는 문구. 그는 그 문장을 한참 동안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저 왔어요. 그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마음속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했죠. 태훈은 멀리서 그를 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에게 다가가 조용히 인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민재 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둘은 한동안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태훈이 통장을 건넸습니다.
이제 이 통장은 당신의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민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태호는 웃으며 말했죠. 그 약속 계속 이어주세요. 그날 오후 민재는 새로운 통장을 개설했습니다. 통장 첫 줄에는 이렇게 적혔습니다. 입금 100원. 그 순간 햇살이 창문을 비추며 유리 진열장 위로 퍼졌습니다. 그 빛은 마치 누군가의 미소처럼 따뜻하게 흔들렸죠. 은행 문을 나서는 민재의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제 차례예요, 할머니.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은은하게 퍼졌습니다. 멀리서 종소리가 울렸고 봄바람이 은행 문을 스치며 속삭였죠. 이야기는 그렇게 또 한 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